바쁘시고 또 일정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많이 참석해 주셔서 기자 여러분께 감사의 말씀 드리겠습니다.
대의원회 의장 이윤수입니다. 잘 알다시피 오늘 이 설문조사는 시적절하지 않나라고 생각합니다. 가장 힘들다는 레지던트들도 의대 정원 확대는 아닌 것 같다. 그렇다면 답은 뻔해지지 않습니까? 그럼 왜 이런 일이 벌어졌는지 그에 대한 사전에 원인 조사를 좀 하고 대처 방안을 마련하는 게 정부의 몫이 아닌가라고 보여집니다. 근본적인 구조, 건전식 구조의 개편 그런 게 이루어지지 않는다면 의대 정원 100년 늘려봐야 소용이 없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서울시의사회 회원을 대상으로 해서 지난 10월 20일부터 27일까지 시행을 했고요. 전체 7,972명의 회원들께서 참여를 해 주셨습니다. 현 의대 정원 확대가 정부, 언론 또 사회적으로 이슈가 큰 문제인지를 참여하신 회원 인원수를 보고서 저희가 실감하게 되었습니다. 전체 7,972명 중에서 조건부 찬성이라고 쓴 것에 좀 주목을 해주시면은 사실상 어떤 의사 회원도 의대 정원을 막무가내식으로 의료계와 협의 없이 의대 정원 확대를 한다는 것에서는 다 동의를 안 하시기 때문에 절대 반대하시는 분이 6,125명으로서 77% 가까운 분이 절대 반대를 해주셨고, 그런 선결 과제가 해결이 되었다는 조건 하에 찬성하신 분은 23% 되겠습니다. 의대 정원 확대 찬성 반대를 각 직역별로 해서 분포도를 좀 살펴보았습니다. 예상을 했지만 인턴, 레지던트 등 젊은 의사 선생님들께서 92%의 반대, 절대 반대 입장을 보여주셨고, 그 뒤를 이어서 봉직의 선생님들이 84%, 개원가 선생님들이 75%, 교수 직군이 70%, 기타에서는 81%의 반대 의견을 내주셨습니다. 조건부 찬성을 했을 때 정원 확대 인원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66% 정도 되는 회원들께서 선결 과제가 해결이 되었을 시 찬성했을 때 확대 인원으로 바람직하다고 보시는 분들은 주로 500명 이하에 많이 분포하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네, 이상으로 도표를 간단히 좀 설명을 드렸고요. 주로 반대의 이유로 들으신 부분은 필수 의료를 지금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의대 정원이 선결된 문제, 그것이 꼭 필요한 부분이 아니고 필수 의료 해결을 위한 여러 가지 제도, 법적인 문제, 그런 것들이 우선적으로 해결이 돼야 된다. 의대 정원 확대가 그런 것을 해결하기 위한 능사인 것은 아니다. 이런 의견이 90% 이상으로 제일 많았습니다.
그건 그 선결 과제가 뭐냐가 굉장히 중요하겠죠. 건정심 구조를 바꾸지 않는 한 맨날 100원, 200원 올려갖고 1년에 그리고 진료를 하라니까 되겠습니까? 구조 자체를 바꿔야 된다. 그런 것들이 선결이 돼주고, 그러고 나서 쏠림 현상이 없어지고 나서 그래도 부족할 것 같다라고 예측이 된다면 그러면 이제 허용을 하지 않을까. 지금 여기 나오는 그 통계가 그걸 의미한다고 봅니다. 여기 포인트는 하나라고 봅니다. 이 쏠림을 막아라. 그건 인원을 늘린다고 그 쏠림이 해결될 거냐. 그게 답이 아닐까로 봅니다. 무조건적인 대학병원에 가야 된다라는 국민 정서가 해결되지 않으면 안 되고, 왜냐하면 지금 서울 시내에 있는 2차 병원들, 중간대 병원들의 응급실은 사실 가보셨는지 모르지만 텅텅 비어 있습니다. 그다음 대학병원이 옛날 같으면 뭐 특진비 그래갖고 장벽이 있습니다만 지금 장벽이 없고 이러다 보니까 쏠림이 더 심해진 게 아닌가로 보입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에 대한 선행적 조건이 해결되어야 된다. 이상입니다.
10월 19일에 대통령께서 직접 1000명 이상의 의대 정원을 발표하시겠다는 기사들이 쏟아지면서 이 문제가 더 노출이 된 것 같습니다. 그간 의료 현안 협의체에서 의료 현안들, 필수 의료 문제라든지 전공의 문제라든지 여러 가지 논의를 올 초부터 해오기는 했었습니다. 그렇긴 하지만 집행부 입장에서는 그것은 의대 정원 문제를 논의하는 의정협의체로 생각 안 한다. 실제적으로 그것이 필수 의료를 해결하는 데 있어서 지금 거의 10개월 가까이 되는 상황에서 봤을 때 별다르게 큰 성과를 냈다고 보기는 좀 어려운 것 같습니다. 이제 제가 대통령실 앞에서 1인 시위를 했고 약 2주간에 걸쳐서 우리 의장님, 또 각구 의사회 회장님, 또 집행부의 상임이사들, 부회장들께서 1인 시위에 2주간 동참을 해 주셨습니다. 내부적으로는 현 협상단 집행부의 대응 방식에 대해서 문제 제기를 좀 했고, 외부적으로는 정부의 의료계를 패싱하는 문제에 대해서 지적을 했고, 그에 따라서 협상단의 전면 교체와 함께 의대 정원 문제를 논의하는 구사 합의에 따른 의정협의체를 요청을 했었습니다. 물론 이제 임시총회도 요청을 했었고요. 그런 과정에서 이제 대의원회 운영위원회에서 지난 목요일에 회의를 하셔서 집행부에 강력하게 권고하시는 내용을 발표해 주셨습니다. 너무나 큰 의료 현안이고 우려되는 것은 또 정부가 의료계를 패싱하고 그냥 여러 가지 정치적인 고려 상황에서 계획했던 대로 인원수를 발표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하게 되고요. 의협의 아쉬운 점은 어쨌든 그것에 대해서 여러 가지 로드맵 또 정부의 대응을 의료계가 각각 맞춰서 준비하지 못한 점이 있지 않나 생각을 해서 그런 좀 대응을 좀 잘 해주시고, 지난번에 이제 10월 19일 날 이제 발표를 미룬 것도 의료계가 이제 강력 반대 투쟁을 한다 하는 것 때문에 정부가 발표를 미룬 건 아니고, 교육 문제라든지 경제적인 문제, 또 이공계의 좀 위축 이런 것이 이제 전달이 의료계와 구사 의정 협의에 따라서 의대 정원 문제에 대한 협의체를 다시 꾸려서 원점에서 논의를 해주시기를 다시 한번 바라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기념회 마치겠습니다.